공동의회가 오늘 오후 3시 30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공동의회 후에는 부서장 모임이 있습니다. 각 부서 담당 국장님들과 교역자 임원 여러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스트사이드 크리스찬 스쿨에서 조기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Kindergarten부터 12학년까지 학생을 모집합니다. 2월 29일 이전에 등록하시는 경우 신청비 150불이 할인됩니다. 이스트사이드 크리스찬 스쿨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매주 화요일 오후 1시와 금요일 오전 9시에 있는 스쿨 투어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오픈 하우스가 2월 9일 오후 4시에 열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24년 2월 23일부터 3월 1일까지 진행되는 인도TD 8기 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팀 멤버 모임은 2월 20일까지 매주 화요일 오후 7시 비전센터 웨딩 채플에서 있습니다. 항공권 예약 관계로 서둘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러시아 목회자 세미나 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3월 10일부터 16일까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열리는 이번 단기 선교는 GMI의 선교 비전을 나누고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사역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또한 CIS 구소련 지역에서 맺은 선교의 열매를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4년 1차 성도 양육과정이 2월 14일에 일제히 개강합니다. 한기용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부목자 세미나를 비롯한 필수 과목 10개, 선택 과목 6개 등 모두 16개의 강의가 대면으로 열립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많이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교회의 일꾼으로 세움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4년 연합 그레이스 인카운터가 2월 15일부터 3월 7일까지 4주간 매주 목요일 오후 7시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열립니다. 등록은 1월 14일 주일부터 2월 4일 주일까지며 선착순 150명입니다. 그룹장 및 그룹 담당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고 그룹에 속하지 않은 성도님들은 비전센터 로비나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품바 공연이 다음 주인 2월 11일 오후 4시 비전센터 본당에서 선보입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풍자와 해학을 넘어 믿지 않는 VIP분들이 하나님과 복음을 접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극이 끝난 후에는 한기용 담임 목사님의 결신 초청 순서가 있습니다. 공연 후 모든 분들께는 친교실에서 떡국이 제공됩니다. 품바 공연 당일 관람객을 위한 전통 한복 체험 순서와 붓글씨 말씀 증정 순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룹과 믿지 않는 VIP분들에게 많이 알리셔서 전도도 하시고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우리 동포들이 복음을 전하는 더 큰 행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더 행복해지는 Blessing USA 캠페인. 2023년 3월 대한민국에서 복음으로 5천만 전국민에게 행복을 전하는 Blessing 대한민국 캠페인이 시작되었고, 이를 위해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전국의 42개 교회와 단체에서 목사님들의 설교와 셀럽들의 간증으로 Blessing 대한민국 Worship 시리즈 예배를 두 시즌에 걸쳐 올려드렸습니다. 예배 후 많은 교회와 성도님들이 주변의 지인들에게, 지역의 이웃들에게 복음의 행복을 전하기 위해 함께 일어서는 놀라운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이제 그 행복을 미국 땅의 재미동포들에게 전하려 합니다. Blessing USA는 K-복음 컨텐츠인 온라인 전도 플랫폼 들어볼까와 복음 명함으로 복음의 행복을 전하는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을 위해 미국 서부의 25개 교회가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예배합니다. 당신으로부터 당신의 가족이, 당신의 이웃이, 당신의 지역이, 그렇게 온 세상이 더 행복해지는 이야기. Blessing USA Worship 시리즈 2024년 예수님과 함께 우리 모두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